않을래? 막 이러면서 아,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맨날 이러고. 나 맨날 이랬잖아. 사장님 저 죄송한데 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여기서 평생 하지 않을 거예요. 맨날. TGI 알바할 때도 그렇고 피자헛에서도 그렇고 호프집도 그렇고 세계맥주집도 그렇고 맨날 나보고 매니저 할래? 점장 할래? 아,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도대체 하고 싶은 게 뭐야? 아직도 안 하고 있어. <laughs> 도대체 하고 싶은 게 뭐야? 결국엔 지금 학습자 관리하고 앉아있어. 맨날 거절했는데 결국에는 학습자 관리하고 앉아있어. 방송하면서 맨날 이거 하고 있어. 그랬어. 월천. 그래가지고 나는 솔직히 다시 한다면은 속옷 판매 다시 하고 싶거든? 왜냐면 그게 약간 희열이 있어. 그 사람이 원하는 속옷, 그리고 만약 가슴이 작던 크던, 가슴이 처지던 안 처지던 그 사람한테 맞는 속옷을 딱 맞게끔 피팅해주고 만족해할 때 너무 이게 뿌듯하거든? 그래가지고 난 속옷을 약간 판매하는 거 다시 하고 싶긴 해. 그런데